언제 와 핑크? 아니 잠시만 라이상 누나장 뭐야? <laughs> 언제 했어 누나장?
This stop is.
핑크는 왜 이렇게 퀭해 씨발. 뭐 세상에 <laughs> 세상에 뭐 혹독한 그걸 받았어. 뭐야 왜 이래?
니네는 이런 거 하지 마라.
<laughs>
파워레인저 해봤자 월급도 제대로 안 나온다. 파워레인저 씨발 시급 9,000원이다 얘들아. 어디?
아 기절이요.
오케이.
아우.
하나 파란색 쪽에 붙었어요.
내 앞에, 내 앞에, 여기. 장전한다, 얘.
아,
<laughs>
아, 로도로라다.
저건 또 뭐야 미친놈이.
아, 여기 정상인이 없어. <laughs>
나의 제3의 다리로 치워주지.
<laughs> 제3의 다리는 강력했다.
와!
아씨, 만근추 당했네. 아씨.
<laughs> 아 존나 강력하네 그냥.
루피 무장색 팩인 줄.
<laughs> 거기다 바람 넣는 거야?
어. <laughs>
바람, 바람 넣고 딴딴.
<laughs> 기어 세컨드.
세컨는 빨라진다고. <laughs> 내 바로 뒤에서 폭음이 들렸어.
<laughs>
진짜로 싸줘?
에임 전에? <laughs>
아, 쏴조인 거지?
잉태해라. 내 판처.
<laughs> 쏴조인 거지?
아, 씨발. <laughs>
<laughs>
딱 판처도 그것처럼 생기겠네.
아, 씨발.
미쳤나봐 진짜. 에이 그런 거 못하는데.
알겠는데.
에이 그런 거 못하는데.
오른쪽에 있다. 앞에 오른쪽.
<laughs> 젖소는 풀 먹어야지.
뭐라는 거야?
이제 토끼도 풀고 가야지.
<laughs>
어이, 어이, 정상인이 없어.
난 배고픔이라 그 따위는 안 먹지.
그럼 우리를 먹겠다는 소리잖아.
아, 안 돼요. 전 맛없어요. 저 새끼부터 먹어주세요.
어떻게 먹는 거죠?
<laughs> 저 새끼부터 먹어주세요.
위로 아래로?
아, 내 까지 썩어가는 것 같아.
어? <laughs> 아, 신발에 니삭스 있다고? <laughs> 씨발. <laughs> 씨발 놈들아. 저러고 뛰어오니까 유미들이 게임을 아, 저 원숭이는 또 뭐야 씨발.
장가 못해.
아, 잠시만, 야, 이건 안 돼, 이건 안 돼. 아! 아, 미친 자식. 아, 졸라 더러워 진짜. 아, 진짜 졸라 더러운데? 아, 꼼빠 하지 말라고?
아, 다 잡았어.
아, 씨발.
아,
와, 이게 아이고, 옆쪽에서 만나.
지랄인댕. 어, 나 이거 왜 이걸로 바뀌었죠?
어휴. 아씨, 차에 치였어.
야, 여기 어디고?
아, BRDM 개깡패네. 자기장 온.
에이.
아니, BRDM 때문에, BRDM이랑 저 방탄차 때문에.
어? 어?
어? 어?